Get a load of this train wreck. His hair's a mess and he doesn't know who he is yet. But little do we know the stars welcome him with open arms. Oh.
이렇게 재고가 있다고 뜨지만 하나도 없어요. Bonjour.
Arrête de tester les produits.
Pourquoi? Un porte s'il vous plaît. 하나, 둘, 셋, 넷. Qui sont si et mi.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이고 저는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가서 반주 수업 있고 이따가 저녁 일곱 시에 연주가 있어요. 근데 교수님이 제 순서가 마지막이라서 한 여덟 시 정도에 제가 연주하게 될 거래요. 다, 오늘 다 끝나면 한 여덟 시가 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도시락도 싸왔고. 여러분, 저는 반주 수업 끝나고, 어, 챙겨온 점심을 먹으려고요. 여기는 어제 만든 그 단무지랑 밥이랑 베리에도 챙겨왔고 Merci beaucoup, au revoir. 여러분, 저는 연주 끝내고 집에 가는 길에 버블티가 너무 먹고 싶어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이고 전 지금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실내악 반주 있어서
Ça, peut-être que ça, c'est très grave, hein, ça.
양꼬치를 먹으러 왔더니 <laughs> 삼월 이십삼일까지 닫는다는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막 이런 막 이런 거울이 있었으면 좋겠고.
이 흔한 어 뭐야, 한국말이야.
그러네? 저희는
Euh, le gars du bureau de recrutement avec qui j'ai eu le tout premier entretien, il m'a dit merci de bien vouloir faire un retour sur votre dernier rendez-vous.
치킨 케사디아랑 그다음에 어, sweet potato랑 이 타코에 pulled pork를 시킬 겁니다.
Merci également.
우와, 어쩜 좋아?
Je ne veux pas devenir euh, autant jugement euh,
맛있겠다. 이거 뭐지? 아, mac and cheese.
faut une
고수를 올려요. 요렇게 요렇게.
se la gueule euh, sévèrement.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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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Dans les des choses Alors, effectivement, tu peux abuser un peu de temps en temps.
자, 이것은
Tu peux
<laughs> 이게 뭐람? <laughs> 홍수 언제 났어요?
저기도 잠겼어 지금.
에? 생강이 언제 이렇게 불어났는지.
저거 스쿠터 어떡해.
<laughs> 물에 다 잠겨서 저 스쿠터도 잠겼습니다. 바로 여기. 와, 와.
Installez-vous là-bas, soit de l'autre côté.
Ouais, merci.
우와, 여기 되게 분위기 좋다. 고마워요, 언니. 아니, 지가 뉴욕에 가려면 아직 멀었지만. <laughs> 고마워요, 언니. 아, 나 이거 써보고 싶었는데 안 써봤어요, 핸드크림. 이건, 이건 뭐예요?
아, 진짜? 이거 앰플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하나씩 따가지고 그냥 바르는 거.
아, 먹는 거예요? 아.
저, 저기요, 잠깐만. 피부에 양보하실게요.
<laughs>
피부에 양보하세요. 비타민 C라고 먹는 거 아니고요.
아니, 다 같이 먹을 뻔했네.
바르는 거고요.
<laughs> 역시 누가 먹보 아니랄까봐. 고마워요, 언니. 이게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되게 예뻐요. 이 층. 우와. 여기는 인테리어가 그냥 딱 봤을 때 마음에 드는 걸 다 갖다 놓은 것 같은 느낌? 피아노도 있어.
만났었어. 나한테 뭐 일을 한번 해보지 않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내일 반주과 중간 시험 있어가지고 어, 시험 준비하려고 피아노 앞에 앉았습니다. 너무 하기 싫지만 해야 되니까. 어, 일단 저는 반주과 공부를 한 지 지금이 첫 해예요. 음, 피아노 연주를 저는 전공을 했고, 어, 연주랑 같이 반주 공부도 하는데, 어, 프랑스에서 반주 공부하는 게 진짜 너무 생각보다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워가지고 괜히 했나 요새 너무 후회하고 <laughs> 있어요. 하지만 시작한 거니까 열심히 해야겠죠? 어, 중간고사는 일단 이렇게 그 전조, 그러니까 어떤 한 곡을 주고 그 곡을 오 분 후에 이 반주 악보를 전부 다 한 키 뭐 높이거나 두 키 높이거나 세 키 높이거나 뭐 아니면은 뭐 세 키 낮추거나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평소에 전조 연습하잖아요. 이거 그냥 무작위로 뽑아가지고 전조 연습을 계속 해왔었거든요. 그러니까 교장 선생님이랑 교수님이랑 상의해서 원하는 조로 바꿔서 전조 시험을 하나 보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합창곡이에요. 보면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소프라노, 알토는 오른손으로, 테너, 베이스는 왼손으로 연주를 하는 거거든요. 이것도 악보를 주면은 준비 시간을 주고 이걸 해야 되는데 제가 이거는 들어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너무 어렵더라고요. 머리가 빨리빨리 <laughs> 돌아가고 손이랑 눈도 빨리빨리 돌아가야 되는데 아직 좀 어려워가지고 이건 연습을 계속 해보고 있고, 이거 말고도 초견이라고 해서 그냥 이제 제가 처음 보는 악보를 오 분 안에 읽어가지고 바로 연주하는 거 또 시험을 보고, 그다음에 악기 반주하는 것도 시험을 보거든요. 그래서 준비할 게 많은데 그동안 뭐 한 만큼 결과가 나오겠죠? 아씨, <laughs> 어려운 거야. 엄마.
Le temps des cerises, où l'on s'en va doux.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시험입니다.
C'est pas grave. Ça y est, t'as t'as fini déjà?
Oui.
Mais non.
Bon courage.
Merci.
Salut.
Ouais, ça va, ça va.
Ça va, ça va?
Ça va, ça va.
Ça va?
Viens dans le coin. Vous avez plaisir là, un cadeau noir et blanc.
Un cadeau pour moi?
Oui, pour toi, mais tu es jolie fille, hein.
<laughs> Bon.
Et je suis celui-là?
Ouais.
D'accord. Et voilà. Voilà. Et voilà, mademoiselle.
Oh, très gentil. Merci, monsieur.
De rien.
여러분, 저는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서 걷고 있어요. 지금은 전부터 가고 싶었던 어, 아틀리에 브랑쿠시를 한번 가보려고요. 멍멍이? 또 뭐해? 그 물 먹는 거야? 저거는 르포아송이라고 하는데 생선인 건가? 어, 신기한 게 많네. 세트 꺽. 이거는 수탉. 어때요? 수탉 같아요, 이거? 이 그거 같다. 그 뭐라고 하지? 그 있잖아요. 닭 머리 위에 있는 칼. 갈기 아니고.
이렇게 생기셨군. 브랑쿠시. 이거 있잖아요. 이거는 그 전화기 테이블이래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가져가고 싶다. 음. 이거는 아마 여기에다가 이렇게 불을 지펴가지고 저런 철 같은 걸 달구는 데 쓰지 않았을까요? 멋있다. 작업대.
I fall in love with myself.